아, 다이아 캐는 게 세상에서 제일 쉽다.
다이아?
이걸로 강의 내야겠다.
아, 근데 너 다이아 진짜 잘해 이제.
내가 21살에 다이아를 이렇게 많이 캘 수 있었던 비결 해가지고 9,900원에 강의 팔아야겠다.
괜찮다.
우리들 살 거지? 뭐 네모들 사주실 거죠?
<laughs> 사주겠지.
아, 정말 사준대?
어, 사준다. 물음표 하는데.
아, <laughs> 제가 영? <laughs> 정말?
근데 나는 사줄래. 응, 왜냐면 응.
근데 너는 뭘 하든 사줄 것 같아.
그게 무슨 말이야.
넌 내가 21살에 잠을 잘 수 있었던 비결해도 사줄 것 같아.
<laughs> 아, 진짜 웃기네.
<laughs> 어, 사줄 거잖아, 너.
아, 근데 궁금해서 살 것 같기도. 약간 뭐라고 할까 싶어서 사볼 것 같기도 해.
아,
왜 21살이 어떻게 잠을 잤길래 저렇게 책까지 냈나 이러면서.
대박.
궁금할 것 같긴 한데.
에에에. 어, 정말.
응. 왜 이렇게 신났어? <laughs> 아, 귀엽다.
너랑 있어서.
진짜 나도.
넌 정말 좋은 친구야, 나에게.
나 진짜 진짜 너무 귀여워.
정말.
응.
귀여운 거 누구나 할 수 있잖아. 귀여운 거 말고 다른 거 얘기해줘. 다른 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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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른 거.
다른 거 뭐 얘기할까? 다른 거 또 뭐, 다른 거 뭐 말할까?
귀여운 것도 좋은 거 같아.
왜? 왜 자포자기 했어?
내가 모네의 장점 얘기해볼게.
응, 좋아.
1번 가슴이 크다.
장난 똥 때리냐고!
2번
왜 1번부터 그거 나오냐고.
마음이 넓다.
그게 갸가 갸 아니냐고.
3번 예쁘다.
응.
4번 목소리에서 분내가 난다.
응.
5번 방송을 하든 안 하든 똑같아. 그러니까 뭔가 막 엄청 다르다 이런 것보다는 하면은 힘들면은 저는 약간 목소리가 좀 다운될 때도 있거든요.
네.
아, 이러고 있고. 그치?
맞아. 가끔?
근데 모네는 그냥 365일 저 목소리예요. 너무 신기해.
W 유튜브에 그런가? 그랬남 내가?
노래 불러달라고 하면 불러줌 공짜로.
맞아. 맞아.
나한테는.
맞아.
또 내가 외워달라고 하면 외워줌 공짜로.
맞아. 뽀뽀니까 뽀뽀의 특권인 거지.
고마워. 응.
진짜 귀엽다. 너 왜 이렇게 귀엽지?
그리고
오늘따라 좀 귀엽네. <laughs>
모네라면 장기 줄 수 있어.
진짜?
아무튼.
아, 그럼 안 할래.
그동안에 장기 털리는 거 아니냐 이랬는데 내 장기 털리는데 왜 찬성이세요?
있는 거 장기 털린다고?
아니야.
나 이상한 말 들은 건가?
응. 응.
<laughs>